십 분간이나 단 둘이 머물렀던 사실이 추가로 드러났습니다.
건청궁에 도착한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닫혀있던 건청궁 문을 열라고 직원에게 지시했고,
안에서 국가유산을 훼손했을지 어떤 행위를 했을지 윤석열 부부가 그곳에서
적당히 해라.
네, 적당히.
어디다 대고 협박입니까? 태조 이성계 고조부 신설이 왜 들어가나? 저는 이게 서로 연결돼 있다고 보는데 제 추론입니다. 아예 왕이 되는 방법을 계엄으로 구상을 한 게 아닐까. 그리고 명성황후 씨의 장소를 찾았다는 거는 무속의 관점에서 보자면
국립고궁박물관 수장고까지 들어갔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박물관의 심장에 해당하는 이 수장고에는
김건희 씨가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 경복궁을 비공개로 찾아 임금이 앉는 어좌에 앉아 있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죠. 자, 그런데 그 육 개월 전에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경복궁을 갑자기 찾아와 과거 명성황후의 침소이자 시해 장소인 곤녕합에 들어가서 십 분간이나 단 둘이 머물렀던 사실이 추가로 드러났습니다. 당시 출입이 통제된 곤녕합의 방문을 열라고 지시한 건 김건희 씨였던 걸로 전해지는데 왜 그렇게 자주 고궁을 찾아가서 이렇게 기괴한 행태를 보였던 걸까요?
일제 강제동원 피해자에 대한 정부의 배상안 발표를 하루 앞두고 있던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경복궁의 일반인 관람이 끝난 직후인 오후 다섯 시쯤 예고도 없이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경복궁을 찾았습니다. 갑작스러운 방문에 경황이 없던 경복궁 관리소 측은 관리소장도 부재 중이어서 안전관리 담당 직원이 황급히 안내를 맡아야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김교흥 위원장실에 따르면 당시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경호원 세 명만 대동한 채 경복궁을 찾았는데 먼저 어좌가 있는 근정전에 들른 뒤 경회루 이 층에 있는 망루에 올랐다가 향원정을 지나 경복궁 가장 깊숙이 있는 건청궁에 도착했습니다. 건청궁에 도착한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닫혀있던 건청궁 문을 열라고 직원에게 지시했고, 건청궁 문이 열리자 안으로 들어간 김 씨는 사면이 막혀있는 곤녕합의 방문까지 열도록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곤녕합은 고종의 침소인 장한당과 붙어있는 명성황후의 침소로 지난 천팔백구십오 년 일본인 자객들에 의해 명성황후가 참혹하게 시해당했던 비극의 역사가 서려 있는 곳입니다. 곤녕합은 평소 출입이 통제돼 있는데 닫혀있던 곤녕합 방문을 열고 들어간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동석자 없이 약 십 분 동안 단둘이 그 안에 머물다 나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왕의 자리에 앉았던 김건희가 명성황후의 침실까지 들어갔습니다. 안에서 국가유산을 훼손했을지 어떤 행위를 했을지 윤석열 부부가 그곳에서 무엇을 했는지 철저히 밝혀야 합니다.
김건희 씨 경회루 방문 등등 그런 사진들에 대해서 윤석열 김건희 변호를 맡고 있는 유정화 변호사가 언급을 했네요.
그렇습니다. 유정화 변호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대통령 시절 사진 담당이었던 모 씨가 사진을 악의적으로 제공하고 있다며 적당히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썼습니다.
적당히 해라?
네, 적당히.
어디다 대고 협박입니까? 사진에 찍힌 김건희 씨 행위가 문제인 거지. 그 사진을 공익 제보한 사람이 무슨 문제야. 그 사진이 김건희 씨가 하지도 않은 행위를 한 것처럼 둔갑시킵니까? 김건희 씨가 한 짓을 있는 그대로 드러낼 뿐이에요. 사진에는. 그 사진 제공에 무슨 악의가 있어. 김건희 씨가 들어가서는 안 되는 곳에 앉아서는 안 되는 자리에 왕이라도 되는 듯이 들어가고 앉은 게 그게 악이지. 어디다 대고 협박을 하나 이 사람은? 사진 이야기 나온 김에 명성황후 시해된 장소에 경호도 물리고 윤석열과 단둘이 십 분간 머물렀다는 미스터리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태조 이성계 고조부 신실에 들어간 미스터리도 있었잖아요.
네.
태조 이성계 고조부 신실에 왜 들어가나? 저는 이게 서로 연결돼 있다고 보는데 제 추론입니다. 김건희 씨가 이 소위 왕의 건물들을 연쇄 방문하기 시작하는 게 이천삼 년부터거든요. 그전에는 안 그랬어요. 이, 이 이천삼 년에 거의 모든 왕의 건물들을 다 방문해요.
네. 이십삼 년? 네.
이천이십삼 년에 참, 이십삼 년에.
예.
근데 계엄에 관한 최초의 흔적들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잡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국정원이 계엄 일 년 반 전에 병무청 지하 상황실을 이례적으로 점검했다. 이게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음.
이게 이제 이것이 계엄과 관련 있다고 의혹을 가지는데, 왜냐하면 저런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윤석열이 뜬금없이 반국가 세력을 처음으로 거론하는 것도 한 영상, 영상 있으면 봅시다.
공산 전체주의를 맹종하며 조작 선동으로 여론을 왜곡하고 사회를 교란하는 반국가 세력들이 여전히 활개치고 있습니다.
이란 말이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충암고 출신들을 여기저기 방첩사를 비롯해서 배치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합참이 새로 펴낸 계엄실무 편람이라는 게 있어요.
네.
계엄 때 들여다볼 매뉴얼인데 거기 보면 구치소의 수감자 중에 계엄을 하게 되면 흉악범을 제외하고는 석방시킬 수 있다.
음.
왜냐하면 그래야 거기다가 계엄으로 체포된 사람들 대거 수용할 거 아닙니까? 그 내용이 들어갔는데 그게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김건희 씨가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권력에서 내려오지, 내려오지 않을 방법?
음.
아예 왕이 되는 방법을 계엄으로 구상을 한 게 아닐까 그렇게 강력히 의심하는 바인데, 그리고 그래서 그 해부터 왕의 건물들을 둘러봐 본 게 아닐까. 그중에서 태조의 고조부, 신실, 그리고 명성황후 씨의 장소를 찾았다는 거는 무속의 관점에서 보자면 조선의 시작과 조선의 끝에 관련된 귀신을 찾은 것이다.
네. 아.
끊어진 조선의 왕조를 자신이 잇게 해달라. 이런, 이렇게 귀신에게 빌지 않았을까 추정하는 바입니다. 자, 태조의 고조부하고 명성황후잖아요.
신실. 예, 예.
조선 왕조의 시작과 끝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김건희 씨가 거기 십 분 동안 있었다고 그랬잖아. 들어가가지고 경호도 안 물리치고. 그래서 내가 끊긴 조선 왕조를 잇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라고 귀신한테 얘기했을 것이다.
아니, 조선왕조 망했는데 자기가 왜 그걸 하고 싶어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왕이 돼야 되니까 다시 이어야 하니까 그 말을 했을 거라고 저는 봐요.
아유, 전 전 김어준 김어준 생각입니다.
제 생각입니다.
예.
그치. 아니, 아니 그러려면 선덕여왕한테 빌어야지.
안 그러면 거기 십 분 동안 왜 있어?
자기도 여, 자기도 여왕이 돼야 되고 싶은 거 아니야.
선동 통일, 통일.
남자 뭐
아니, 조선시대 조선 왕조의 시작과 끝을 간 거라니까요, 그게.
시, 신실이 없어서 그런 거.
자,
신실이 없어서? 에휴.
김건희 씨 특검은, 김건희 특검은 워낙 이제 사안도 광범위하고 상대가 김건희다 보니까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이러다가 제대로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여러 번 얘기했지만 제가 아는 이재명 대통령, 정청래 대표는 그렇게 넘어갈 사람들이 아닙니다. 뭔가 미진하잖아요. 정청래 대표는 특, 김건희 특검 또 발의할 사람이에요. 이재명 대통령은 특징이 잊지를 않아요. <laughs> 시간이 지나도 그때 그거 어떻게 되냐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물어서 끝을 보는 사람입니다.
국가유산 사유화 사실이 최근 속속 드러나며 비판받고 있는 김건희 씨가 엄격한 통제구역인 국립고궁박물관 수장고까지 들어갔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수장고는 각종 조선 왕실 유산이 보관돼 있어 외부인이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곳인데다 이날 김 씨가 방문했음에도 관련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 절차 위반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임오경 의원실이 제출받은 국가유산청 자료에 따르면 김 씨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국립고궁박물관 수장고에 방문했습니다. 국가유산청에 따르면 김 씨는 당시 국립고궁박물관 정문으로 와 지하 일 층을 둘러본 뒤 수장고로 이동했고 제이 수장고를 약 십 분간 둘러봤습니다. 박물관의 심장에 해당하는 이 수장고에는 국보이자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인 조선왕조실록과 보물인 조선왕조 의궤 등 유물 이천백여 점이 보관돼 있습니다. 이 때문에 수장고 출입을 위해선 사전에 허가를 신청하고 학술연구 목적이 분명한 경우 박물관장이 허가서를 발급한 사람만 출입하도록 돼 있는데 이런 절차를 모두 어긴 걸로 보입니다.
박물관 측은 당일 유물 정리 등으로 직원들이 수장고에서 작업을 하고 있어 공개한 걸로 사료된다며 담당자가 동행해 출입이 이루어졌으나 기록 누락으로 파악된다고 밝혔습니다. 임오경 의원은 제보에 따르면 김 씨가 수장고에서 조선 왕조 의궤를 보여달라고 요청했다고 한다며 일반인 출입이 제한되는 수장고를 개방하게 하고 의궤, 실록 등 국가유산을 개인적으로 둘러본 건 명백한 직권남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김 씨 방문 며칠 뒤엔 윤 전 대통령도 함께와 수장고를 보겠다고 요구했다는 정황 등도 알려진 바 있는데 관련 기관이나 학예 연구사 등 전문가들이 할 법한 박물관 수장고 점검을 왜 대통령과 대통령 부인이 와서 하려 했는지 의문입니다. 이 때문에 윤석열 부부가 박물관 수장고에 들어가려 했던 정확한 이유를 확인해봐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